코로나19가 빠르게 확산하고 있는 미국에서 하루 사이에 발생한 신규 확진자가 5만 2천 명을 넘겼습니다. 사상 최고치를 다시 경신한 건데, 이 와중에 트럼프 대통령은 독립기념일에 역대 최대 규모의 불꽃 축제를 강행하려 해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최근 6일 연속 1일 확진자가 4만 명 넘게 발생한 미국에서는 급기야 1일 하루 5만 2천여 명의 환자가 나왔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가장 많은 환자가 나온 겁니다. 특히 남서부를 중심으로 애리조나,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에서 신규 환자가 계속 급증하고 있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미 국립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장이 확진자 수가 하루 10만 명씩 발생해도 놀랍지 않다고 할 정도로 상황이 날로 악화하자 그동안 마스크 착용을 거부해왔던 트럼프 대통령은 마스크 착용에 대찬성이라며 입장을 바꿨습니다.
We are now having 40+ thousand new cases a day. I would not be surprised if we go up. Last time. Now, there was still money going to people and helping people masks. I think masks are good. I would wear, if I were in a group of people and I was You would wear one.
하지만 이런 와중에 트럼프 행정부는 오는 4일 미 독립기념일 축하 불꽃놀이 행사를 워싱턴 DC에서 역대 최대 규모로 치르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연히 perfect storm, 크고 작은 악재들이 동시에 일어나 대규모 위기로 번질 것이라는 경고가 나왔고 뮤리얼 바우저 워싱턴 DC 시장은 주민들에게 집에서 나오지 말라고 촉구했습니다.
Ask yourself, do you need to be there? Ask yourself, can you anticipate or know who all is going to be around you? If you go downtown, do you know if you're going to be able to social distance?
미국 다음으로 환자가 많은 브라질에서도 1일 하루 4만 5천 명에 가까운 환자가 발생하는 등 확산세가 가파릅니다. 세계보건기구 산하 범미보건기구는 브라질의 코로나19 정점이 8월 중에 나오고 사망자가 8만 명을 넘길 수 있다는 암울한 전망을 내놨습니다. TBS 안미연입니다.